안녕하세요, 하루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께 조금 더 완성된 스킬 트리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크니스 스킬트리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킬 트리는 바로 사냥입니다. 6가지 스킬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빗발치는 절망의 경우 그냥 멀리 있는 적을 조금 더 손쉽게 때릴 수 있기 위해서 넣은 거고, 나머지 스킬들 쿨을 돌리기 위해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개를 돌리면 스킬 쿨이 딱 적당히 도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100번 말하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나을 테니까 일단 용땅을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닥 좋아하지 않는 엔트숲이 걸렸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사냥꾼을 끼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냥을 시작하게 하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정령의 유산과 착취의 손길은 사실 빼놓을 수가 없는 스킬입니다. 자, 착취의 손길의 경우 때릴 때마다 피회복을 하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는 스킬이고요. 정령의 유산은 슈퍼 아머도 있고 범위도 괜찮아서 다크니스의 뭔가 좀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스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정령 산화와 갈라지는 어둠은 선딜 후딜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사냥에는 걸맞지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빼시는 게 좋습니다. 빗발치는 절망. 빗발치는 절망은 마치 예전에 다크나이트의 암흑탄처럼 사용하지만 암흑탄과는 다르게 쿨이 여러 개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있는 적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때릴 수 있도록 넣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스킬들 쿨을 돌리기 위한 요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령사냥은 어쨌든 근거리 캐릭터인 다크니스가 몹한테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스킬이에요. 자기가 직접 움직이는 것보다 스킬을 통해서 몹한테 가까워지는 게 훨씬 더 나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정령사냥과 황혼의 질주는 둘 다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베디르의 함정을 넣는데요. 사실 베디르의 함정은 후딜이 조금 긴 편이에요. 두 번 터뜨리기도 하고 그래서 빼도 되는 스킬이긴 합니다. 근데 빼는 순간 나머지 스킬 쿨을 돌리기가 조금 애매해서 일단은 넣어놓은 상태예요. 왜냐하면 재앙의 씨앗은 선딜이 훨씬 깁니다. 거의 카카로트가 원기옥을 모으는 수준으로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재앙의 씨앗을 넣을 바에는 베디르의 함정이 낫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넣고 있지만, 혹시 나는 재앙의 씨앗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면 베디르의 함정을 빼고 재앙의 씨앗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사냥을 하면서 절대 죽을 투력이 아니기 때문에 지배자를 빼놓은 상태입니다. 사냥을 하면서 지배자를 한 번이라도 쓰는 순간 사냥 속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배자는 빼놓고 사용을 해요. 착취의 손길로만 체력 수급을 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사냥하는 곳이 조금 세다, 아니면은 내 투력이 낮아서 아직 회복을 하면서 싸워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배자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착취의 손길 때문에 절대 체력이 안 닳는 거 보실 수 있죠. 멀리 있는 적을 빗발치는 절망으로 때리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때리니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부드럽게 사냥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적당히 멀리 있는 적은 멀리 있는 적대로 패고, 가까이 있는 적은 가까이 있는 적대로 패고, 그리고 돌진기와 상대에게 가까이 가는 스킬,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사용하는 걸 보면 사냥이 꽤나 부드럽게 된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냥은 이쯤 하고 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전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자료가 나왔습니다. 사실 파티가 되게 잘 잡는 파티는 아닌 것 같아요. 인벤토리가 빨간색도 아닌 거 보면 결국에는 사실 다른 유저들의 방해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잡았다고 봐도 무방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2000kill에 가까운 킬수를 보여줬다는 건 다크니스 사냥이 좋은 편이다 라는 거를 증명하는 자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정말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벌을 들어가기 전에 스킬 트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킬 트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일단 정령 사냥의 경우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사실 보스는 어차피 내 앞으로 스스로 달려오기 때문에 내가 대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령 사냥은 굳이 안 넣어도 된다. 하지만 황혼의 질주를 넣은 이유는 슈퍼 아머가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순식간에 보스의 뒤로 갈 수 있고 어그로도 끌 수 있고, 점플 유저가 아니라면 잡몹을 잡을 때도 효과적인 스킬이기 때문에 황혼의 질주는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먼저 설명드려야 되는 거는 위에 있는 이 네 가지가 아니라 이 아래에 있는 이 중에 재앙의 씨앗이에요. 재앙의 씨앗을 넣은 이유는 일단 재앙의 씨앗은 어느 위치에 들어가든 상관없이 적이 멀리에 있다면 무조건 먼저 우선순위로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그래서 재앙의 씨앗이 점플 유저의 경우에도 보스가 처음에 멀리 있기 때문에 선빵을 때리기에도 좋고요. 점플 유저가 아니셔도 잡몹을 잡으면서 시작할 때 재앙의 씨앗이 범위가 커서 몹을 좀 한꺼번에 여러 마리 녹이기에 좋아서 재앙의 씨앗은 넣었습니다. 베디르의 함정은 최대한 평타를 덜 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그런데 베디르의 함정을 넣어도 평타를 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거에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스킬 트리에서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 가끔씩 평타가 나가는데 이게 정령의 유산, 착취의 손길 이 둘 중 하나 때문인 것 같긴 한데 원인을 못 찾아서 일단 베디르의 함정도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빼실 분은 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갈라지는 어둠, 얘가 왜 들어갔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사냥에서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선딜 후딜이 너무 길어서. 하지만 보스전에서는 슈퍼 아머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맞더라도 다운되는 거 없이 극복이 가능해서 갈라지는 어둠을 넣었습니다. 딜 자체도 나쁘지 않지만 어쨌든 상대방한테 맞아서 다운되고 넉백되고 하는 것보다 슈퍼 아머 써놓은 상태에서 때리는 게 낫기 때문에 갈라지는 어둠은 손컨 하실 때도 쓰시는 거 괜찮고 오토로 쓰시더라도 갈라지는 어둠 자체가 나쁘지 않더라. 그래서 보스에서는 넣어서 사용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배자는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제가 도전할 보스는 머스칸이고요. 제 전투력보다 대충 550 정도 높은 상대입니다. 제가 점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머스칸이 보스에 빨리 도달할 수 있어서 머스칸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방금 보셨다시피 맨 처음 시작할 때 피가 좀 달아있다 싶으면 이렇게 바로 지배자를 쓰더라고요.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배자가 피가 일정 수준 이하로 내려갔을 때 사용을 했으면 좋겠는데 피가 조금 달기만 해도 지배자를 사용해서, 개인적으로 저런 피회복 스킬들 피 몇 퍼센트 이하가 되면 사용할 수 있게 좀 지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스킵을 할게요. 딜이 생각보다 너무 어마어마해가지고 보여드릴 거 없이 끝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사냥하는 걸 보시면 선딜 후딜이 이 정도 된다 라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싶어서 말씀드리지만 우두머리 추가 피해량 36%와 펫에서 추가 10%, 와, 이 다크니스 완전 개사기 아니냐 이런 게 아니라 연금석과 펫발이 어느 정도 있다는 점 주목해서 보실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킬 연계되는 과정이 선딜 후딜이 이 정도 되고 사냥 속도가 이 정도 된다. 그래서 멀리서는 어떻게 싸우고 가까이서는 어떻게 싸우고 이런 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스킬 트리 바로 PvP 투기장 전용 스킬 트리입니다. 일단 이 네 가지, 첫 번째 스킬 슬롯에 있는 이 네 가지 스킬이 국민 콤보라고 할 수 있는 가벼운 콤보예요. 사실 이거보다 좋은 스킬 트리가 있을 것 같은데 사정거리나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보다 더 나은 걸 못 찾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점.
혹시 댓글로 사용해 보시고 아니면은 저와 다른 걸 사용하고 계신다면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참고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네 가지 스킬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 네 개 스킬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빗발치는 절망과 재앙의 씨앗은 말 그대로 원거리에서 깨작거릴 수 있는 스킬들을 넣었고요. 갈라지는 어둠은 슈퍼 아머 때문에 넣었는데 사실 쓸 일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지배자는 기회가 나실 때마다 피회복을 하셔야 되니까 넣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 스킬 트리로 시범 삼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번만 쓸 확률이 높아요. 일단 저보다 150이나 더 높은 상대를 만났어요. 그리고 이건 뭐죠? 와, 가지가지하네 진짜. 자, 투기장 바깥으로 떨어지는 버그는 잘 봤으니까 이번엔 좀 정상적인 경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 투력이 진짜 비슷하네요. 지금 스킬이 두 번째 걸려있네? 바꿔야 돼요. 상대를 lock on 해두고 이렇게 멀리서 깨작거리고 가까이 가서 패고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사실 투기장은 말 그대로 손과 그리고 상대의 컨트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렉이 없어야 돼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다크니스 스킬 트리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거보다 더 나은 스킬 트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혼자 스스로 만드는 스킬 트리는 분명히 한계가 존재할 거고, 저도 결국에 우물 안 개구리처럼 저 혼자 연구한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더 좋은 스킬 트리를 만들어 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 혹시 저보다 더 좋은 그런 스킬 트리를 가지고 계시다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하루TV였고요. 사실 스킬트리 영상을 좀 빨리 올려드렸어야 됐는데 생각보다 늦어지게 된 점 여러분들께 양해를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더 재밌고 다양한 양질의 컨텐츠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하루TV였습니다. 빠이룽!